어릴 때일수록 생존 전략 이렇게 해봐. 생존, 어, 생태계에 속한 종이 환경변화에 대응하는 최선의 방법은 진화이다 라고 세스 고딘이 생존을 이야기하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나 조직이나 인간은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진화를 멈추기 위해서 힘겨운 싸움을 한다고 합니다. 요즘 인셀덤 점장님들 어렵다 힘들다 하면서도 현재에 안주하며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을 참으로 두려워하는데요. 매일매일이 힘들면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나의 신상에 아무런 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익숙해져 낯설지 않으면 진화는 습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습관이 여러분의 힘든 상황을 반전시킬 에너지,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저는 요즘 자본주의 경제경영 피씨엠 연구소에서 어, 콜드콜로 자영업자를 하루 백 명 이상 인터뷰하며 급성장하고 있는데요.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